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프랑스 엑스마르세유에서 아멘 UBF를 섬기고 있는 김요한 선교사입니다. 오늘 13차 UBF 포럼 네, 하나님의 은혜로 가운데 발표를 맡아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발표 제목은 생명의 예수님을 전하는 성경선생, 선교사로 부르신 하나님입니다. 요절 말씀은 고린도전서 15장 10절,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제 발표 목차는 제가 자기소개가 있고요. 예수님 만나기 전과 예수님을 만난 후에 구원받은 이후의 삶의 변화, 무엇보다 1대1 성경 공부를 통하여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과거 나와 같은 캠퍼스 영혼들을 또 복음으로 돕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주셨고, 그래서 광운대학교에서 캠퍼스 목자의 삶을 살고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프랑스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시대에 참 예수님의 제자 양성과 또 영적 비전에 대해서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작은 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경북 김천에서 태어났고요. 93년도에 광운대학교 전자통신공학과에 입학했습니다. 1학년 때 인생의 목적을 알지 못하고 막연히 서울로 대학교를 가면 내 인생에 좋은 일이 생길 걸 기대했지만 아무도 인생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알려주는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선배들이 당구 치러 가자, 뭐 술 마시러 가자, 뭐 그런 거에 따라다니다가 1학년 때 당구를 아주 열심히 쳤습니다. 그래서 200까지 치게 되고, 이때 선배들이 야, 너 당구에 재능이 있는 것 같다. 프로당구 선수가 되는 것도 한번 생각해보라. 이런 얘기를 듣고 2학년 때도 계속 당구장에서 살았습니다. 그 결과 전공 과목 3개에서 D학점을 맞고 점수가 엄청 안 좋았고요. 이때 마음 가운데 말할 수 없는 후회와 또 원망과 불평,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군대로 도피를 하고요. 군대 복학 후에 이제 공부를 하고 이제 졸업을 하고 막연한 미래에 대한 염려와 걱정 때문에 석사과정을 진학하였습니다. 근데 석사과정에서 그 대학원을 알아보러 온 지금 광운대학교 섬기고 있는 나영호 목자님이 이제 저에게 말을 걸었고요. 어떻게 해서 제가 1대1 성경 공부에 초청을 받았는지는 옆에 보면 그 UBF 텐트메이커 1편에 잘 나와 있습니다. 상세한 내용은 1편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1대1 성경 공부를 이제 광운 UBF에 가서 처음으로 창세기 공부를 하면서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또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이런 말씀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을 따라 사는 삶, 진리와 의, 거룩함, 이런 삶이 나에겐 없었는데 정말 성경을 통해서 내가 이런 하나님을 알고 정말 새로운 인생을 살아봐야겠다 하는 이런 마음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그의 이제 여름 수양회에 참석하였는데 정말 하나님께서 죄인을 불쌍히 여기시고 죄인을 불러오신 예수님과 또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때 저는 나의 죄를 깨닫게 되었고 눈물로 회개를 하였을 때 죄사함과 거듭남의 은혜를 덧입게 되었습니다. 이때 저는 정말 죄로 인해서 심판받아 마땅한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신 주님의 은혜가 너무나 감사해서 캠퍼스에 나와 같은 영혼들을 살리는 목자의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광운대학교 박사과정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제가 이 자리에서 좀 하나님의 은혜로 Forum의 강사로 쓰임받은 것은 정말로 하나님께 영광, 또 저에게도 영광임을 고백합니다. 생명의 예수님을 또 그동안 제 인생 가운데 어떻게 전하는 인생이 되었는지 계속해서 발표를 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 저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저의 인생은 예수님이 없었기 때문에 빛이 없는 저의 인생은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었습니다. 그러나 1대1 성경 공부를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알게 되었고 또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고 하나님의 인생 목적이 있음을 또 영접하였을 때 아, 정말 이 하나님을 내가 알아야겠구나 그런 마음을 주셨고요. 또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아, 이 예수님이 태초에 계신 하나님이시고 예수님 안에 그 생명이 있구나. 이 생명이 바로 나에게 구원이고 영생이고 또 나의 삶에 빛이 된다는 것을 깨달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부터는 저의 삶이 완전히 바뀌었는데요. 특별히 이제 석사 3학기 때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이제 4학기 논문을 준비하는 과정에 졸업이 연기될 그런 상황이었는데 정말 이 하나님께 쓰임 받고자 믿음으로 박사과정을 가고자 끝까지 감당했을 때 정말 하나님의 기적 같은 은혜 가운데 졸업을 하고 박사과정을 가게 되었습니다.
2002년에 믿음으로 졸업하고 캠퍼스 목자로서 살고자 박사과정을 진학했을 때 저는 요한복음 1장 4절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나에게 찾아온 예수님의 생명은 다른 사람에게도 생명이 되고 빛이 되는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저는 내 마음에 정말 예수님을 전하고 싶은 마음으로 충만하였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예배의 기쁨과 찬양과 감사가 넘쳤고 또 예수님을 배우는 삶, 예수님의 사랑과 겸손과 인내를 배우는 삶을 통해서 정말 예수님은 생명이구나. 그리고 이 예수님은 저희 인생의 넘버원이 된다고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고백하고 싶습니다. 예수님은 태초부터 영원까지 오직 일이 되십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인생에는 생명 되시는 예수님, 일 되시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사도행전 역사도 이 생명 되시는, 빛 되시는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을 찾아와 주셨고, 그랬을 때 사도 바울의 인생이 변화되어서 이 복음이 전 세계까지 전파되는 그런 역사임을 배우게 됩니다. UBF 역사 가운데서도 많은 선교사님들 가운데 예수님이 빛으로 임하시고 예수님의 생명을 가지고 또 이 생명을 나누기 위해서 전 세계로 선교사로 나가시고 또 목자로 사시는 것을 생각할 때 또 이 주님 은혜를 감사 찬양드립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 예수님은 필요합니다. 오직 일 되시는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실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저는 그 첫 번째로 광운대학교에서의 그 저희 목자 생활은 talk and talk입니다. 자, 예수님을 만나고 난 후에 제 안에 이 복음의 정말 다이너마이트 같은 이 복음의 기쁨이 있으니까 말을 하지 않고는 뭐 잠시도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만나는 사람, 제 앞에 지나가는 사람이 학생 잠깐만 왜요? 학생 이름이 뭐야? 아, 왜요? 학생 무슨 과야? 아, 왜요? 학생 성경 알아? 뭐 상대방이 뭐라고 하든 제가 하고 싶은 성경 공부와 말씀 공부일 때 거의 뭐 만나는 사람마다 그 자리에서 1시간씩 30분씩 대화를 했습니다. 그랬을 때 많은 사람들이 피하는 것도 있지만 그렇게 하면서 이제 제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그 박사과정을 진학하고 또 조교로 들어가면서 학생들과의 만남이 좀 많아지면서 학생들이 학과 공부나 진로 상담을 하기 위해서 저에게 찾아왔습니다. 그때 이제 도와주면서 또 내가 만난 예수님을 또 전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1대1 성경 공부가 초청이 되고 또 그들을 도우면서 저는 이제 한두 번 관계성을 맺고 센터 내에 있는 다른 사모님들 또 형제 학사 목자님들한테 양들을 소개시켜 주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은혜로 박사과정을 진학했지만 그 대학원 체육대회와 또 저희 봄수양회가 겹쳤을 때 체육대회를 안 가고 봄수양회를 갔다 오는 사건을 통해서 교수님한테 엄청난 핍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내용은 이제 유튜브 2편에 나오는데요. 그때 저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말씀을 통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됐고요. 또 이 사건은 하나님의 정말 섭리 가운데 휴학을 하고 직장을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광운대 내에 기업연구원으로 채용되게 하시고 캠퍼스 목자로서 살면서 또 하나의 은혜로 2003년에 요한나 선교사님과 결혼을 하고 또 복학하는 과정 가운데 많은 학생들을 또 말씀 공부로 초청하게 되었습니다. 한 가지 좀 특별한 거는 그 강의를 하면서 학생들과 이렇게 관계성을 많이 맺었을 때 2006년도에 그 세계선교 보고대가 있었는데 제 수업 듣는 학생들 중에 절반 이상인 48명이 세계선교 보고대에 참석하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고요. 2007년에는 광운대와 서경대학교에서 강의를 하게 되었는데 서경대 오영채 목자님을 만났을 때 우리 센터에 양들이 없어서 걱정이다 이런 고민을 하셨을 때 목자님 제가 그러면 다음 주에 수업을 할 테니까 사모님들 좀 나오시면 제가 양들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한두 명 양이 올 줄 알고 사모님이 2명 나왔습니다. 그런데 서경대학교 전자기학 강의 수업 듣는 학생이 40명이었는데 한 12명이 왔습니다. 첫날에. 그래서 사모님들이 황당할 정도로 갑자기 양들이 막 벌떼같이 몰려오니까. 그리고 나서부터는 제가 가는 날에는 서경대 모든 사모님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수업을 마치면 항상 10명씩 양들을 데리고 왔기 때문에. 일단 그렇게 학생들에게 다가가서 대화하고 정말로 이 생명의 예수님을 전하고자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귀한 방법으로 많은 학생들을 또 1대1과 성경 공부로 또 예배로 초청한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2008년도에 공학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미국에 있는 MIT의 postdoc 연구원으로 가게 됐습니다. 이 MIT 내용은 그 텐트메이커 3편을 보시면 좀 자세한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저는 자격 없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선교사로 나가게 된 것을 믿고 겸손히 예수님을 전하고자 요한복음 1장 23절 나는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이 말씀을 붙들고 선교지에서 오직 담대하게 예수님을 전하고자 그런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제가 MIT에 가봤을 때 영어도 잘 안 됐지만 그 캠퍼스의 분위기가 굉장히 사람들이 여유가 없고 바쁘게 보였습니다. 그랬을 때 길거리에서나 뭐 건물에서 학생들을 만나서 대화를 하고 성경 공부를 초청하는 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학교를 쭉 돌아다녀 봤을 때 식당에 있는 학생들이 굉장히 여유가 있어 보였고 거기에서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습니다. 가장 긴 라인에 있는 학생과 대화를 하겠다. 그러면 최소한 5분은 대화를 할 수 있겠구나. 그래서 저는 또 톡을 했습니다. 학생 이름이 뭐지? 왜요? 성경 읽어봤어? 왜요? 안 읽어봤어? <laughs> 이러면서 계속 제가 주도적으로 말씀을 하면서 나는 정말 나도 너처럼 과거에 성경도 모르고 그랬는데 하나님을 만나고 성경을 통해서 거듭나고 선교사로 오게 되고 정말 너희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다. 이런 얘기를 진지하게 해갈 때 어떤 몇몇 학생들은 아, 이 사람이 그래도 뭔가를 나에게 줄 게 있구나. 정말 선교사라고 하는데 뭘 다 들어봐야겠구나. 그래서 시간이 되냐 그랬을 때 시간이 되는 학생들은 이제 전화번호를 묻고 그래서 다음 주에 만나자. 뭐 그런 식으로 해서 매일마다 한 명씩 그 양들을 만나서 관계성을 맺었습니다. 그랬을 때 그 다음에 만날 때는 이제 뭔가 말씀을 줘야 되는데 제가 뭐 영어로 간지 뭐 몇 개월 안 됐기 때문에 말씀 준비가 어려웠는데 날마다 새벽 기도에서 영어로 성경을 읽고 읽으면서 받은 은혜 말씀을 암기를 해서 다시 만날 때 그 학생한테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더라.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고 생명이시라. 근데 너는 아느냐. 이렇게 말씀하면서 그 본문을 또 보여주고 소개하고 이렇게 짧게 짧게 5분 10분 교제를 나누고 또 계속 관계성을 맺었습니다. 그렇게 몇 개월 하다가 사람들이 많아졌을 때 이제 이렇게 같이 점심을 먹으면서 요한복음 말씀 교제를 나누면 좋겠다. 그렇게 제안했을 때 많은 그 관계성을 맺었던 학생들이 알란, 안토니오, 뭐 나니, 제이슨 몇몇 학생들이 조인하였고요. 또 어떤 학생들은 주일 예배도 참석하면서 수양회도 가고요. 또 2010년도에는 보스턴 2부에서 이렇게 부활절 수양회, 또 여름 수양회, 가을 수양회를 하면서 또 중국에서 온 다이비, 타오, 리뉴안, 또 미국 기계공학과 알란 형제들 여러 사람들을 또 섬기게 되었습니다. 근데 하나님 은혜로 2011년에 그 대전 카이스트 옆에 있는 국가핵융합연구소에 연구원으로 제가 뽑히게 되어서 다시 한국에 오게 되었습니다. 카이스트는 제가 한 번도 가보지 않았고 모르는 학교였는데 하나님 주신 말씀은 에베소서 2장 10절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하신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말씀을 붙들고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한국에 오게 하신 분명한 뜻이 있음을 믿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때 정말 온 지 일주일 만에 카이스트 학생 자살 소식을 듣게 되었고 이때 제 마음이 정말 너무 아팠습니다. 나 같은 자도 대학교를 그렇게 방황하고 헤매며 살았던 나 같은 자도 하나님 은혜로 이렇게 살고 있는데 그렇게 공부를 잘하고 인생의 목적 가운데 열심히 살았던 그 카이스트 학생들이 자살한다는 이 소식이 저에게 너무너무 안타깝고 충격적인 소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이들을 만나서 내가 대화를 해야겠구나. 그래서 날마다 점심과 저녁 시간대 카이스트에 가서 학생을 만나면 학생 누구세요? 학생? 나는 말이야 하면서 자기소개를 하고 내가 어떻게 예수님 만났고 이런 얘기를 하면 이제 자기들 가운데서도 이제 시간이 있는 학생들은 자기 얘기를 좀씩 하면서 상담이 되고 학과 상담을 하면서 또 1대1 대화로 성경 공부를 초청하면서 몇 명의 학생들과 이제 카이스트에서 1대1 했습니다. 여기에 사진을 보면 저희 연구소에서 바라보는 카이스트 전경이 되겠습니다. 카이스트 앞에는 기숙사들이 굉장히 많고요. 또 학생들이 공부할 수 있는 휴게실 같은 카이 라운지 그리고 학생 식당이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카이스트를 갔을 때 건물 이름을 몰랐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물어보면 기숙사에 산다는데 기숙사가 어디에 있는 기숙사인지 몰랐는데 왜냐하면 카이스트에는 10개가 넘는 기숙사가 있고요. 그리고 식당도 다양하게 있고 강의실 이름도 몰랐기 때문에 날마다 캠퍼스를 이렇게 쭉 1시간씩 걸어다니면서 학교 공부를 했습니다. 건물 이름을 외우고 어느 학과 학생들은 어느 건물에서 공부하고 어느 기숙사에는 1학년이 많이 있고 어느 기숙사는 4학년이 많이 있고 어디는 대학원생이 있고 이런 것들을 한두 달 동안 쫙 알고 난 다음에는 학생들이 어디 있다 그러면 아, 동쪽, 북쪽, 서쪽, 남쪽 바로 이렇게 대화가 되고 어느 학교 출신이다 그러면 아, 선배 중에 누구 누구 하면 또 학생들이 어떻게 그 선배 아냐 이렇게 하다 보면 금방금방 친해져서 학생들과 이제 1대1이 하루에 2팀씩 3팀씩 하다 보니까 매주 10팀이나 15팀씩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것도 뭐 제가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좀 하나님의 은혜로 저는 기숙사 생활을 했고요. 저희 식구들은 광운대를 섬기면서 주말 부부를 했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때는 제가 광운대학교에서 주일 예배를 드리고 점심을 먹고 바로 KTX를 타고 또 택시를 타고 카이스트에 와서 학생들과 저희 연구소 식당에 가서 이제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굉장히 바쁘게 매주를 보냈고요. 또 매주 메시지를 또 섬기기 위해서 정말 또 직장 가운데서 하는 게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정말 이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고 또 카이스트 가운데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인생이 너무도 귀한 걸 알았기 때문에 순종함으로 또 열심히 감당했습니다. 이렇게 캠퍼스 목자의 삶을 살 때 저희 팀장님으로부터 많은 핍박을 받았고요. 어떨 때는 정말 갑자기 점심때 미팅을 한다 그랬는데 저는 점심때 양을 만나러 가야 되고 그리고 고민도 많았지만 내가 잘리더라도 양을 만나러 가겠다. 뭐 그렇게 결단을 하고 캠퍼스를 갔습니다. 때로는 캠퍼스에 갔는데 양들에게 바람도 맞기도 하고 뭐 오해도 받기도 했지만 그렇게 믿음으로 나갔을 때 어떻게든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듣는 양들을 보내주신다는 걸 믿고 기도함으로 섬겼을 때 조영래, 김희연, 구건우, 이현일, 조창호 이렇게 학생들이 관계성을 맺고 저희 집에서 봄수양회를 하고 옥상에서 또 식사 교제를 하면서 학생들을 섬겼습니다. 이렇게 한 몇 년 섬겼을 때 이제 양들이 주일 예배를 나오게 되자 광운센터를 섬기고 계셨던 노태일 목자님과 도메리 사모님께서 한 가정이 있으니까 우리가 좀 지원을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으셔가지고 이제 대전으로 와서 같이 동역을 하게 됐습니다. 이때부터는 이제 카이스트 학생 역사가 조금 더 활발하게 되었고요. 수양회도 하고 바베큐 파티도 하고 주일 예배도 이제 20명대로 성장하였습니다. 이때 제가 잡은 말씀은 로마서 말씀인데요. 로마서 1장 16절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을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저는 정말 복음은 어떤 자에게라도 이렇게 증거가 됐을 때 믿는 자에게 능력을 주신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카이스트 학생들에게 무시도 당하고 또 오해도 받았지만 이 복음만큼은 내가 했기 때문에 날마다 학교에 가서 학생들을 만났습니다. 그랬을 때 정말 하나님 은혜로 직장 가운데서도 승리하게 하시고 또 승진하였는데 또 하나님의 은혜로 또 2017년에는 이터 프랑스로 지원하였고 또 프랑스로 선교사로 파송되는 그런 은혜가 있었습니다.
최근에 그 카이스트 가운데 그 코로나 시대에 캠퍼스 전도를 어떻게 하는지 물어보니까 요즘에는 식당에서 학생들에게 말을 걸 수도 없고 식당에서 얼굴을 보고 밥을 먹을 수도 없기 때문에 요즘에는 마스크를 나눠주면서 거기 한마디 말씀을 적어서 전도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험 기간에는 간식을 주면서 또 말씀을 전달하고 시험이 끝나면 컵과일을 준비해서 또 식사 초청을 하고, 그리고 조금 더 관계성 있는 양들은 이제 카이스트에서 주말 소풍을 가지면서 수양회와 예배를 초청하면서 지금 여기 나오는 이영근, 박상우, 원정현, 최인혁, 겜매추, 또 조현우, 그렇게 새로운 양들과 이제 관계성을 좀 맺고 말씀을 그 일대일 말씀과 예배로 섬기고 있다고 합니다. 참고로 여기 있는 겜매추는 그 8월 달에 세인트 루이스 대학교로 박사과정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근처에 있는 선교사님과 연결이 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프랑스에 왔을 때 저는 불어를 ABC도 모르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제 은혜를 주셨는데 어떻게든 이 프랑스의 직원들을 좀 만날 수 있을까 기도하다가 직장에서 한국어 강의를 시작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 하오하고 필립이라는 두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점심을 먹다가 제가 기도하니까 너는 크리스찬이냐 물어서 식사하면서 제가 어떻게 선교사로 오게 됐는지 간증을 하면서 얘기를 하니까 아, 우리는 목자가 필요하다 그런 얘기를 해서 그래 그럼 나랑 같이 성경을 읽자 해가지고 프랑스 성경을 2년 동안 같이 읽어서 일독을 하였고요. 그리고 2019년부터는 매주 수요일마다 그 월화 목금은 하루에 30분씩 근무를 더하고 수요일 날은 이제 4시에 퇴근을 해서 캠퍼스에 5시에 와서 그 수업을 마치고 좀 여유가 있는 학생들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또 어디 사니? 이름은 뭐니? 무슨 학과니? 그렇게 말을 걸으면서 또 빵이나 음료수를 준비해서 나눠주면서 부탁을 했습니다. 내가 프랑스에 선교사로 왔는데 내가 프랑스어를 공부하다 보니까 발음하기 어려운데 좀 도와줄 수 있겠냐? 그랬을 때 몇몇 학생들이 뭐 도와줄 수 있다. 근데 내가 다른 책은 이해하기 어렵고 내가 성경은 내가 잘하는데 프랑스어로 된 성경을 좀 읽고 싶다 했을 때 뭐 같이 읽자고. 그래서 프랑스 성경을 이제 준비해서 날마다 캠퍼스에 만나는 학생들한테 나눠주면서 그 자리에서 성경 읽기를 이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조안나랑 한 3개월 정도 캠퍼스에서 성경 읽으면서 친구들 사이에 이제 알려지게 되고 또 레베카라는 친구를 피싱하고 이제 영어 1대1을 시작하면서 주일 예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오 레베카, 또 필립, 마리, 엘리자. 엘리자는 저희 직원의 딸인데 작년에 저희 집에서 가진 프랑스 여름 수양에 참석하고 말씀의 은혜가 있어서 스코틀랜드에서 공부하는데 런던 UBF의 루이스 목자님하고 올 한 해 작년부터 1대1 말씀 공부를 하고 또 예배를 나오고 있습니다. 참고로 올해 저희 프랑스 부활절 수양에서 소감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COVID 가운데서 정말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신 게 정말 요한복음 2장 7절 말씀에 순종해서 어떻게든 그 말씀에 순종해서 말씀을 전하고자 했을 때 하나님께서 긴 방법으로 프랑스 예배, 불어 예배를 시작하게 하시고요. 또 불어 목자님과 동역을 통해서 매주 프랑스 예배를 드리고 양들을 초청케 하셨습니다. 또 코로나 가운데 마스크를 쓰고 학교를 갔을 때 잔느 선교사님이 이제 오로라 자매님을 만났고요. 또 텐트메이커를 통해서 박예슬 자매님을 또 만나서 1대1로 돕고 있고 또 스티븐 형제를 또 1대1로 돕고 있습니다. 지난 그 저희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께 주신 마음은 어떻게든 말씀에 소원이 있는 사람들을 만나서 날마다 말씀으로 도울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말씀을 교제하기 위해서 제가 이 자리에서 좀 나누고 싶은 거는 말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말을 하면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 누군가를 만나러 갈 때도 그죠? 문 앞에서 톡톡톡 문을 두드리지 않습니까? 그리고 다른 사람의 마음을 열 때도 톡톡톡 문을 두드려야 되고요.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 도우기 위해서도 톡톡톡 두드려야 되고, 그러니까 어떤 모양으로도 우리가 말씀을 이렇게 전하고 관심을 가지고 얘기를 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양들을 만나게 하시고 또 말씀의 역사를 이뤄가시는 것을 믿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올해는 저는 이제 유럽에 있는 2세 선교사님들과 줌으로 매주 성경 다독과 또 그룹 성경 공부 또 1년 요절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2세 선교사님들이 굉장히 그 말씀에 대해서 정말 그 영적 소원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됐고요. 또 이들이 정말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서 성경 선생이요, 캠퍼스 목자, 선교 동역자로 쓰임받도록 돕고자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때에 북아프리카 가운데는 이제 그 프랑스를 쓰는 나라들이 많은데 불어를 정복을 하고 하나님의 때에 또 북아프리카 가서 그곳에 있는 캠퍼스 영혼들에게도 복음을 전하는 그런 하나님의 비전을 가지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 Forum을 준비하면서 무엇보다 제가 성경 선생으로서 또 선교사로서 살면서 나에게 필요한 것들이 무엇일까 이렇게 적어봤는데요. 우연히 적다 보니까 이제 A, B, C, D, Z까지 적게 되었는데요. 아니면 기역, 니은, 디귿 선교사님들이나 목자님들도 한번 그 각 나라 언어로 이렇게 적어보시면 어떨까. 나름 이 하나님의 지혜와 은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